안녕하세요. EpicPartner 푸른별입니다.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 들려드릴 포트나이트의 새로운 상점 소식은 포뮬러 원의 전설 루이스 해밀턴 번들입니다. 경주로에서 별들 사이로 루이스 해밀턴 출전의 날 의상과 신기록을 쏟아내는 챔피언 레이서 루이스 해밀턴 의상, 귀염둥이 우주비행사 로켓 로스코 등 장신구와 꿈처럼 핸들링하는 폴 포지셔너 등 장신구, 선택 가능한 스타일의 폴 포지셔너 곡괭이, 스타일리시하게 하늘에서 서핑할 수 있는 슬립스트림 서퍼 글라이더, 그리고 킥보드 돌리기 emote 및 나만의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는 레이싱 스타일 wrapping 시트지까지 포뮬러 원 라스베이거스 그랑프리 개최에 맞춰 한국 시간으로 십일월 십팔일 오전 아홉 시 포트나이트 아이템 상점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. 포트나이트에서 루이스 해밀턴으로 플레이하며 이번 주말 라스베이거스의 트랙에서 그가 활약하는 모습도 즐겨보시길 바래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